수요일 소곤소곤 들꽃 상식 네 번째입니다. 산과 들에서 저절로 자라서 피는 꽃을 우리는 들꽃이라 부르는데, 꽃이 피고 종자를 만들어 번식하며 잎, 줄기, 뿌리의 구분이 뚜렷한 종자식물들입니다. 먼먼 옛날 중생대 말부터는 공룡과 공룡의 먹이였던 겉씨식물이 사라지고 같은 종자식물 중에서도 더 진화한 식물인 속씨식물이 급격히 늘어나기 시작했다 합니다. 소나무, 은행나무, 소철 등 침엽수들이 겉씨식물인데 씨방이 없어서 밑씨가 겉으로 드러나 있으며 꽃받침과 꽃잎이 없고 향기와 꿀도 없으며 암꽃, 수꽃이 따로 피고 수정은 주로 바람에 의해서 이루어집니다. 특히 은행나무와 소철은 2억 년 전부터 있었던 원시적인 겉씨식물로 사람들이 지구에 나타나기 훨씬 전부터 공룡들과 함께 살아온 식물계의 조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속씨식물은 옥수수와 장미같이 밑씨가 씨방에 둘러싸여 있고 꽃에는 꽃받침, 꽃잎, 씨방이 있고 암술과 수술이 꽃 안에 들어있으며 꽃가루받이를 하면 밑씨는 씨앗이 되고 씨방은 열매가 됩니다. 그 오랜 세월 동안 엄청난 지각 변동과 기후 변동에서도 살아남아 진화를 거듭하며 오늘날 전체 식물의 약 8, 90%를 차지하며 지구를 거의 뒤덮을 수 있었던 속씨식물의 비결은 성공적인 번식 방법이라 합니다. 속씨식물은 밑씨를 씨방 안에 안전하게 보호하고 바람보다는 주로 곤충을 이용하여 꽃가루를 옮기며 다양한 방법으로 씨앗을 널리 퍼뜨릴 수 있었고, 이와 같은 특징들이 겉씨식물이 차지하고 있던 위치를 빼앗아 현재처럼 지구를 뒤덮기에 충분했던 것 같습니다. 속씨식물은 떡잎의 수에 따라 떡잎이 두 장인 쌍떡잎식물과 떡잎이 한 장인 외떡잎식물 두 무리로 나누는데, 사계절 우리 곁에 있는 들꽃들은 대부분 속씨식물로서 많은 쌍떡잎식물과 일부 외떡잎식물로 자라면서 늘 우리와 함께 하고 있습니다. 땅과 하늘이 점점 멀어지는 걸 보면서 가을이 왔다는 것을 온 마음으로 느낄 수 있습니다. 소곤소곤 들꽃 얘기였습니다. 고맙습니다.